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입니다. 최근에 EBS의 영어, 그죠? 간판이죠. 바로 이제 주혜연 선생님께서 이투스로 이렇게 짠 하고 이제 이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니던 학교를 그만두게 되고 이투스로 나가게 되었는데, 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과연 이제 주혜연 선생님이 보는 것처럼 이렇게, 어유, 네. 사진 잘 나왔네. 네. 예쁘십니다. 네, 실제로. 주혜연 쌤이 과연 이제 로고 보니까 색깔도 네, 본사 그 군청색 맞네. 그리고 여기 이투스의 이제 로고로 이적을 이제 하게 됐는데, 솔직히 저는 주혜연 쌤 말고 다른 분들도 <laughs> 워낙 스튜디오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오며 가며 많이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실루엣을 보니까 대충 누군지 저는 <laughs> 발표하기 전인데도 이렇게 약간 좀 느낌이 온다고 해야 되나? 하지만 뭐 네, 함구하겠습니다. 여튼 이제 주혜연 쌤이 과연 이제 이투스, 네, 그렇죠. 인강 회사죠. 큰 회사입니다. 여기를 이제 옮기게 됐을 때 과연 이제 EBS에 미치는 영향은, 그리고 이투스에 미치는 영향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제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주혜연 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주혜연 쌤 한번 프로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프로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니까 이화여대 영어교육과 졸업. 이대 나오셨네요. 그죠? 이대 나온 여자. 특히 이제 EBS 안에서는 뭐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한때 저희가 이제 저는 이제 주혜연 쌤이랑 수능연구소 같이 근무를 했었습니다. 학교는 이분은 이제 서울에 계시고 저는 경기도 교사인데도 수능연구소라는 특이한 곳에서 이제 파견 근무를 해가지고 국가대표 강사로 같이 있었거든요. 한 1년 있었나 2년 있었나. 어쨌든 그때 이제 같이 근무하면서 이제 알게 되고 어마어마한 실력에 감탄하고 저도 많이 배웠죠. 한 5년도 지난 것 같은데, 여튼 이제 그때 우리가 EBS에서 잘 나가는 강사들, 특히 여자분들 분석해 보니까 이상하게 이대 출신이 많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대 출신을 뽑은 건가? 아니다. 잘하는 사람을 확인해 보니까 그 다음에 이대다. 요런 이제 말이 있을 정도로, 네, 한때 이제 되게 강세였습니다. 강세였습니다. 그 전에는 이제 서울대라든지 이런 데서 이렇게 많이 있었죠. EBS 강의하는. 근데 어쨌든 예, 좀 넘어오게 된 것 같아요. 저나 이제 승익쌤처럼 이제 교원대 출신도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 여튼 그렇고 일단 이대 나오셨고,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옆에서 있어봤지만 글쎄요, 제가 뭐 감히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지금까지 EBS 강사도 많이 보고 많이 봐왔잖아요. 제가 처음으로 이제 보면서 뭐 제 선배님도 말고요, 이미 나가신 분들 선배님들 말고 지금 같이 현 시대를 같이 티칭을 하는 한참 필드에 있는 사람으로서 봤을 때는 거의 제가 봤을 때 이분만큼 단단하게 하는 분은 사실 거의 못 봤어요. 굉장히 단단하고 그 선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요 선 넘었으면 사실 좀 위험하다, 아니다. 그거를 정확하게 판단하시는 굉장히 똑똑하고 예리한 분이었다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어교사 수업 경연대회. 이게 뭐냐면 그거 있어요. 한국외대에서 하는 거 있어요. 한국외대. 한국외대 주관돼가지고 영어교사들이 나가서 자신의 교수법 보여주는 대회가 있는데 그거 대상입니다. 티칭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사실은 이제 알고 있는 대회인데 이거 대상 받기 진짜 어려워요. 네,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네, 티칭을 일단 기본적으로 공신력 있는 데서 검증을 받았다. 요 대회. 제 또 아는 후배가 은상 받았었거든요. 은상 받은데도 걔도 겁나게 잘해요. 겁나게 잘해요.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저한테 굉장히 임팩트가 있는 대회였고 저는 나가려고 했지만 일정이 너무, 특히나 이건 시간을 비워서 나가야 되는 대회인데 이게 안 맞았어요. 안 맞아가지고 지금은 이제 아예 뭐 먼 일이 돼버렸습니다. 여튼 그렇고 그 다음에 테플 수료 이런 것들은 네, 콧바람 숑숑, 네, 바람 쐬고 준 정도라고 그냥 보고 아일랜드 scholarship도 뭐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테플, 테슬 다 있거든요. 캐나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 강사들 하나씩 정도는 그래도 넣어놓는 편이고요. 제가 볼 때는 일단은 네, 이 대상 수상이 아주 임팩트가 세고 그 다음에 특히나 이 교과서를 이렇게 많이 썼다라는 거, 그쵸? 미들 스쿨도 있고 하이 스쿨도 있죠. 중학교, 고등학교 교과서 다 써본 거면 이거 진짜 넘사벽입니다. 저는 참고로 교과서 한 번도 안 썼습니다. 제 교재만 지금 혼공 시리즈만 주구장창 쓰지, 예, 이분은 중고 교과서를 다 썼다. 기본적으로 교과서를 왕창 썼다는 건 뭐냐면 몸에 이제 사리가 많다는 거예요. <laughs> 교과서 쓰는 거 진짜 어려워요. 어휘 선정도 다 이렇게 수준도 맞춰야 되지. 교육과정을 일반적으로 교사들이 이해하고 있는 수준이 아니라 완전 해체를 해야 돼. 해체를 했다가 합쳤다가 이거를 반복해야 되고 회의도 엄청 많이 합니다. 예, 지방에 살아서 뭐 회의 불참 이런 거 없어요. 무조건 나와야 되고 회의 막상 참가해보면 왜 왔나 싶은 그런 <laughs> 회의도 많을 정도예요. 그래서 그거를 다 이겨내고 책을 쓴 거니까 예, 몸에 이제 사리도 많다. 예, 어마어마한 인내력이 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교사 출신이잖아요. 교사 출신 EBS 강사들은 학교 일도 하면서 본인이 EBS 강사 하면서 Q&A, 뭐, Q&A, 그 수강후기 게시판 다 관리해 줘야 되죠. 자료도 만들어 줘야 되죠. 왜 옆에 강사들도 자료 만들면 만들어야 되죠. 그죠? 자료 만들어야 되고, 수능 라인 타는 분은 수능 개념 이런 거 책 직접 다 써야 되죠. 네, 그것도 뭐 인디자인 이런 데도 다 알아봐야 되죠. 저 초기부터 같이 했었기 때문에 다 알고 있습니다. 이거를 혼자 다 하려고 하니까 몸이 뭐 가루가 될 지경이에요. 투트랙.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주혜연쌤이 짬도 있고 하니까 지금 볼 때는 이게 이제 같이 병행하기에는 이제 몸과 마음이 거의 제가 볼 때 가루가 되는 어떤 그런 지점까지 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를 떠나서 이렇게 이투스에서 새 삶을 살지 않나라고 제가 볼 때 조심스럽게 이제 추측을 합니다. 여튼 본인의 선택이고 충분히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응원합니다. 나가셔서도 이제 좋은 강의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EBS 안에서는 어떻게 되나? 자, 주혜연쌤이 지금 현재 1타고 바짝 쫓고 있는 제 교원대 후배죠. 한국교원대, 교원대 라인 형성하게 된, 원래 한 번 더 있었는데 EBS 나갔고요. 어쨌든 승익쌤이 지금 3학년 라인에서 바짝 지금 쫓고 있고요. 학교 선생님 보면 이제 교사 출신이었는데 이제 나갔고, 교사, 여기 재혁쌤 교사고요. 네, 혜경쌤도 이제 교사, 네, 인천 쪽에 계시고, 그 다음에 연주쌤도 이제 교사. 제 사실은 제 멘토였어요. 제 멘토였습니다. 제 멘토. 제가 처음에 2008년도 들어올 때 이미 그때부터 어마어마하게 하셨습니다. 수능열기라는 프로그램 이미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훌륭한 멘토시고 지금도 이렇게 활동을 해주시네요. 상미쌤, 예, 상미쌤. S고등학교인가 아마 있을 겁니다. S고등학교. 예, 거기에 계시고 여기도 왔다 갔다 하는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로지쌤은 이제 학원 출신 분이시고, 어쨌든 네, 알고는 있습니다. 알고는 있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 지금 조명훈 쌤하고 수현 쌤 빼고는 사실은 다 개인적으로 만나봤거나 다 이제 아는 선생님들이니까, 네, 아는 쌤들이니까 되게 신기하죠, 그죠? <laughs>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인강판을 좀 잘 알고 있는 편입니다. 여기 EBS든 사교육이든. 여튼 이제 주현 쌤이 지금 이투스 나가고 나면 이제 부각되는 게 이제 정승익 쌤이죠. 현재로서는 굉장한 클리커입니다. 생산가고, 저도 이제 응원하고 있는 동생이고, 여기도 지금 몸이 가루가 되도록 지금 일을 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한 4, 5년 전에 했던 거를 그대로 하고 있어요. 고3 단위 하면서 애들 생기부 쓰면서 요 강의 찍으면서 심지어 EBS뿐만 아니라 강남구청까지 하고 있으니까, 예, 몸이 진짜 가루가 될 겁니다. 우리 승익 아우님, 뭐라고 응원해 줄 길이 없네. 그냥 버텨라. <laughs> 어쩔 수가 없어. 형은 먼저 갈게. 난 글렀어. 저는 더 이상 스태미너도 되지 않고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지금은 제 거 브랜드에만 이렇게 오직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저의 분신인 승익쌤이 너무나 잘해주고 있고, 전 건강만 항상, 전 강사들 만나면 다 그래요. 건강하자. 그 정도로 살인적인 일정입니다. 특히 학교 하시면서 하는 분들은 장난입니다. 그럼 이제 혜연쌤이 이렇게 나가게 되면 승익쌤이 자동으로 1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꼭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면 승익쌤도 잘하시는데 혜연쌤이 또 이렇게 그동안 또 짬으로 해온 게 있고, 이분 참 대단한 분이에요. 그리고 보세요. 2022 거를 하고 있어요. 2022 거 하고 있습니다. 즉 강의 아직 완강 못했죠. 그죠? 35개 중 31개니까 하루 더 가면 끝나겠네. 보통 하루 가면 이제 50분짜리 4개 찍고 털어요. OT는 이미 찍었겠네. 네, OT 찍었겠고 안 봐도 뻔해요. 그 말은 뭐냐면 여기에 있는 거는 이제 앞으로 혜연쌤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나가신 분들 예를 봤을 때 사실은 그거예요. 그 뭐냐, 이투스도 하고 EBS도 같이 이렇게 two track으로 하게끔 보통 허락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약간 학교 선생님들이 EBS 하다가 나갔을 때 약간 좀 친화적인 환경을 좀 많이 제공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투스 쪽으로 갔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이렇게 되면 앞으로 이투스랑 EBS랑 같이 이렇게 병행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또 아직까지는 EBS 안에서는 이렇게 투탑 체제로 이제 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 조심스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 재혁쌤도 친한데 재혁쌤 진짜 또 열심히 하고 계시거든요. 재혁쌤도 어서 어서 올라가십시오. 올라가십시오. 굉장히 고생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이제 EBS 안에서는 이렇게 될 것 같고 앞으로 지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투스 안에서 이제 혜연쌤이 왔을 때 이제 과연 어떻게 되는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이투스 현재 한번 보자. 현재 보니까 1타는 강원우쌤이네요. 원우쌤이 원래 이제 이투스 하시다가 이투스 한 2타 정도 했었나? 하시다가 그때는 이제 우리 심우철쌤이라고 있었습니다. 심슨쌤이라고. 심우철쌤. 옛날에 메가 있다가 이렇게 넘어오신 분인데 한참 또 이렇게 하시다가 심우철쌤이 이제 빠졌죠. 그죠? 심우철쌤 빠졌고 원우쌤이 EBS는 같이 했었습니다. 제가 있을 때 같이 했었다가 원우쌤 한 2년 3년 하셨나? 저도 가물가물하네. 하다가 다시 이제 이투스에서만 하시고 오프로도 이렇게 본인 학원도 운영하고 그런 거로 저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한번 만나뵀는데 굉장히 멋진 분이시더라고요. 멋진 분이었습니다. 이야기를 깊게 해보지는 못했어요. 우리 EBS 강사들 워크샵 갔을 때 만났는데 여튼 지금 이제 원우쌤 연예인 느낌 나죠, 그죠? 해피투게더 한번 나왔더라고요. 네, 근데 그때 토익으로 나와서 좀 당황하긴 했어. 왜냐면 수능인데 갑자기 토익으로 나오셔가지고 그만큼 이제 인기 있고 하니까 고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원우쌤 이렇게 계신데 어디 갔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공단기 쪽을 아까 심우철 쌤은 가셨어요. 공단기. 그래서 여기 어떻게 검색해야 되나 이거? 이렇게밖에 안 나오나? 교수님 있네. 공무원 쪽으로 하면 다 교수님이라 붙여져요. 교수님 붙여집니다. 영어 어디 갔니? 있네. 이렇게 심우철 쌤 계시네요. 그죠? 심우철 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그 김기훈 쌤이라든지 이충권 쌤도 사실 저 알아요. 네, 이충권 쌤도 알고 다 이제 교수님을 가셨네. 그죠? 보니까 조은준 교수님, 은정 쌤도 제가 강남구청에서 같이 했었습니다. 스카이 에듀 할 때 1타 한번 찍었었죠. 그죠? 짠짠짠 뭐 이렇게 어쨌든 여기 가면 이제 교수라고 이제 호칭을 보통 붙여주더라고요. 어쨌든 우철쌤 여기로 이제 가셨고 공무원 영어가 보통 마지막 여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듣기로는 인간 강사 하다가 이제 마지막 여정으로 가서 이제 교수 직함 달고 여기서 또 이렇게 미래 공무원들을 위해서 강의를 해주시는 거죠. 여튼 이렇게 되고 빠지면서 원우쌤 또 나름 또 노력하셨겠죠. 이제 완전히 어이구 어이구 완전히 이렇게 일타가 됐는데, 과연 그럼 이제 우리 혜연쌤이 왔을 때 어느 정도 할 것 같냐? 사실 이분들 제가 다 어느 정도 하는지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는데, 그래도 여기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그래도 강의를 본 분들이 그래도 몇 분 있습니다. 몇 분 있고, 저도 이제 평가는 어느 정도 다 할 수는 있거든요. 제가 이제 선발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보면 아, 이 사람은 어느 정도 하겠다라는 게 느낌이, 강사 느낌이 사실 있어요. 서로 놀라기도 하고, 아, 이런 좀 배워야겠다. 이렇게 봤을 때 일단은 제 느낌인데 들어왔을 때 주혜연쌤 파장 꽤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혜연쌤은 일반 교사 출신하고 달라요. 단단해요. 강의 보신 분들 알 거예요. 뭐가 없냐면 혜연쌤은 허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말이나 설명이 별로 없고 굉장히 깔끔해요. 그게 성향일 수도 있고 뭐 그게 키워진 걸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허사가 <laughs> 엄청나게 많아요. 대신에 저는 약간 클래식한 강의보다는 실용영어로 약간 버무려진 그런 느낌이긴 하죠. 근데 혜연쌤은 거의 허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단단하니까 왔을 때 우리 보통 랜딩했을 때 3타 정도 이상은 해야 되거든요. 3타 정도 이상은 무난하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워낙 혼자 하는데도 힘이 좋았기 때문에 나와서 어쨌든 빨리 3타 안에 정착을 하고 수익이 좀 이렇게 좀 선순환이 되면, 근데 아마 선순환 될 거예요. EBS 병행이 만약에 같이 된다면. 그럼 그거로 조교 뽑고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또 행정적인 거나 다른 잡무 같은 것들 같이 병행하면서 하면 금세 또 성장해가지고 대권에 도전할 만한 사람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그렇습니다. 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투스 안에서 앞으로 이제 주혜연쌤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EBS 안에서 어떻게 될지 제가 이제 강사 입장에서 뭐 대략 오픈돼 있는 자료, 약간의 제 경험, 제가 할 수 있는 딱 선 안에서 한번 예측을 해봤습니다. 뭐가 됐든 학생들한테, 학습자들한테 뭐 좋은 강의가 나온다면 뭐 저는 응원하고요. 우리 혜연쌤 그동안 학교하고 병행하느라 정말 몸에 가루가 될 만한 거, 늘 몸이 아프다라는 거 뭐 저희 강사들은 다 잘 알고 있고, 밖에 사교육에서 고생하시는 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들 어떻게 보면 경쟁하면서 더 좋은 강의 만드시고 더 다들 건강하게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laughs> 유튜브에서 이렇게 밖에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후짜!